안녕하세요. 결앤울입니다. 졸업인형 눈코가 사라졌다가 다시 편집해서 올립니다. 눈의 위치를 가운데 중앙에서 옆으로 4단과 5단 사이에서 바늘로 잡아주세요. 가운데 원형 시작 부분으로 실을 빼내줍니다. 코 부분의 실은 얇은 실이나 자수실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먼저 코의 외곽선을 잡아준 후 안을 채워줍니다. 원형을 먼저 표시해준 후 안쪽을 체인 스티치로 해줄 건데요. 이렇게 외곽 라인을 잡아주고 시작하면 모양 잡기가 쉬워져요. 이제부터는 안쪽을 체인 스티치로 해주면서 채워주세요. 이렇게 바늘을 넣은 상태에서 위쪽으로 실을 걸어 빼내줍니다. 다시 실이 나온 곳에 바늘을 넣어 한 땀을 뜬 후 또 실을 걸어 빼주세요. 다시 실이 나온 곳에 사슬의 가운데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어내면 꼭 사슬코나 빼뜨기를 한 것처럼 모양이 나옵니다. 자수 기법에서 체인 스티치는 면을 메꿀 때도 많이 사용하는 기법이에요. 계속 달팽이처럼 촘촘히 체인 스티치를 해주어 원을 메꾸어 주세요.
편한 방법으로 인형을 넣고 진행해주세요. 바늘은 바늘끝이 뾰족한 게 좋습니다. 다 채워지면 바늘을 머리 뒤로 빼어 실을 잘라주세요. 눈 표시를 바늘로 해놓은 상태에서 돗바늘을 빼줍니다. 검정색 실은 길게 해서 코까지 이어서 완성할게요. 눈의 모양은 옆으로 누운 하트 모양이 되는데요. 이렇게 한 단에 두 코만 사용해서 눈을 만들어줍니다. V 모양으로 만들어 원하는 크기가 나올 때까지 반복해주세요. 실이 너무 당겨지지 않게 바늘로 모양을 잡아가면서 해줍니다. 솜털은 나중에 정리하면 되니 눈을 계속 해주세요. 한쪽 눈이 끝나면 옆으로 바로 바늘을 넣어 위치를 잡아줍니다. 똑같이 누운 하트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V 모양을 먼저 만들고 크기를 만들어 줍니다.
원하는 눈 크기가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주세요. 그대로 가운데 코로 바늘을 빼주세요. 실이 계속 이어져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얼굴이 당겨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실로 사선의 위치를 잡고 바늘을 넣어 가운데로 빼줍니다. 코는 거꾸로 된 V로 만들어주세요. 좀 무섭지만 코 가운데를 지나 뒤쪽 머리로 바늘을 빼어내어 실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눈, 코 주위에 삐져나온 솜털을 정리해줍니다. 이제야 귀여운 얼굴이 완성이 되었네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작업하시고 감사합니다.